네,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괜찮아요?
어서 오십시오.
많이 놀랬죠?
부 대변인 시절이 기억나시는지 그리고 어떤 기억 남아 계신지 부탁드립니다.
2008년부터 2010년까지 부대변인 역할을 했는데 정말로 기억에 남는 중요한 활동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정치인이 국민들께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하는 것인지, 어떤 언어를 어떤 방식으로 표현해야 되는지를 그때 당시에 배웠는데 지금도 크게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변인에게 가장 필요한 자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대변인 하면 보통 말 잘하는 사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변인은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쉽게 또 얼마나 빠르게 이해할 수 있게 말하느냐, 표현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보통 말을 하기 위해서 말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 그건 의미가 없죠. 듣는 사람, 즉 수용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읽고 어떻게 듣는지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간결하게 또 기억에 남을 수 있는 언어로 듣는 사람 입장에서 표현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청년 대변인은 특별하게 또 다른 필요한 점들이 있을까요?
대변인은 당을 대신해서 국민 모두에게 말씀을 드리는 그런 위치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청년 대변인은 청년들에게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청년들의 입장을 잘 이해하고 또 청년들의 시각에서, 청년들의 눈높이에서 청년들이 쉽게 들을 수 있도록, 공감할 수 있도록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중에 가장 중요한 건 역시 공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청년 대변인 3차 결선 생중계도 혹시 함께 하시나요?
2차 예선에서 지원자들이 1분 논평 브리핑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2명만 뽑는 것이 아쉬울 정도로 아주 인재들이 많았다고 들었습니다. 우리 델리민주에서 최종 후보들이 했던 브리핑을 올려준다고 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3차 결선에서는 8명의 후보가 서로 토론으로 맞붙는다고 하는데 21일 수요일 저도 꼭 본방사수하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국민 여러분, 당원 여러분도 우리 새롭게 더불어민주당의 청년 대변인이 될 유능한 청년들에게 관심 가져주시고 또 우리 도전하시는 우리 청년들께서도 실력 발휘하셔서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본인의 정치 인생도 화려하게 시작되기를 기대합니다. 응원합니다.